그래가지고 여기 딱 담가놓으면 난리를 친다고 이제.
왔다! 오케이! 예. 오! 아! 야, 차고 들어간다, 차고 들어가.
픽스 픽스! 알라투나! 알라투나! 야, 이런 적 된다.
아, 갑자기, 이제 바로, 갑자기 <laughs> 와서.
알바 안 해봤지?
알바, 난 그렇지, 못 해봤지.
이름 정하는 거야. 성훈이도 어느 상황인지는 얘기해줘야지.
장사는 내일까지 딱 두 번이야.
예, 열심히 해야지.
그러니까
마무리. 더 크게 웃고 더 열심히.
오케이. 그냥 모둠으로.
활어랑 숙성이랑 그냥 같이 나간다 그래.
본인 모둠에?
모둠해, 모둠해. 부시리 지금 잡아야 돼.
부시리를 성훈이랑 지금 잡아야 돼.
아, 그래?
나오지 마 오늘.
이걸로 잡아도 돼. 이걸로 잡아도 돼.
부시리 이렇게 잡으라.
부시리 아구창 한 번만 때려주세요.
성훈이 앞치마를 줘야 되나?
구경을.
부시리 밖에 큰 게 하나 있거든요. 저거를 이제 따야 돼요. 자, 오셨으니까. 자, 제가 볼 때는 손으로 잡으셔도 될 것 같은데. 손으로 잡으셔도 될 것 같은데. 힘 주시면 돼요. 꼬리 닦고.
와, 이거는 엄청 크잖아. 엄청 크잖아, 이거. 와, 이거는 엄청 크잖아. 엄청 크잖아, 이거.
큰 것도 아니.
와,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꼬리 딱 잡으셔서 가시면 돼.
아니, 손, 오. 와, 이거 대박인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무서워하는구나.
와, 이거. 왔다! 오케이, 오케이.
꼬리.
아,
자, 그냥 꼬리 살며시 꼬리 딱 잡으시면 돼요. 힘으로. 그냥 꼬리 싹 잡으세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힘 좋아.
움직이지 마.
좋네.
움직이지 마, 너.
좋네, 좋네.
움직이지 말라고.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아우, 너무 싫어, 이거.
고기를 싫어한다고?
이 느낌이.
느낌이 싫다고?
느낌이 너무 싫어.
야, 이거 작은 거야. 야, 지난번에 미터급 잡았었어.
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너무 웃긴데? 쟤도 생선을 안 좋아하네. 이러네. 무서워하네, 선배님.
자, 잡고 계세요. 잡고 계세요. 잡고 계세요.
잡고 있는 필요 없잖아, 이거.
이제 피 빼야 되니까.
아.
자. 계속, 계속, 계속. 잡고 계세요.
계속?
예. 자, 대가리만, 대가리를, 딱,
아, 너무 싫어. 여기, 이쪽. 으씨. 으씨.
잡고 계세요. 잡고 계세요.
자, 왜 또, 으씨.
잡고 계세요. 잡고 계세요.
자, 왜 또, 왜 진짜.
잡고 계세요.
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딱 담가 놓는
오.
거예요. 난리를 친다고, 이제.
와, 아직.
새끼가 진짜. 새끼가 진짜. 야, 날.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안 움직이죠? 이제 간 거예요. 끝에서부터 이렇게. 그럼 뭐 나오죠?
아, 그러니까.
이거를 쫙쫙, 쫙쫙.
다.
힘으로, 힘으로, 힘으로 쫙쫙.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움직이고 있어, 와.
움직이죠? Good. 이렇게 세워가지고 배. 오, 좋아요. 모서리. 아, good. 벌써 요령이 생겼어, 벌써. <laughs> 벌써 요령이 생겼어, 이제.
아,
우리 힘 있는 사람 오니까 좋네.
그게 진짜 자기가 한다고 하면 진짜 어렵겠다, 이거.
볼 땐 쉬워 보여.
그러니까 자기가 한다고 하면 진짜 이건 어렵겠다. 기술이지, 다.
살이 좋네. 어떻게 할 줄 아세요?
몰라, 이거 보면서 이렇게.
뼈 보이죠?
그러니까 이거 살살, 그렇지.
이거 한번 해봐요.
이거 슬슬 빼면 되죠.
이렇게 해서
뼈만 빼면 되는 거죠.
뼈만 빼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해서 뼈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뼈만. 오, 좋아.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Good. Good.
그렇지.
오, good, good. Very good. 살 진짜 좋아.
살이 좋네. 살이 좋아.
가재미는 배 비늘이 있는 거야. 아, 생선들은.
야, 이게 말이 되냐고.
내일 장사하는 데는 크게 무리 없겠네.
응.
미친. 이걸 다 언제 뜨고 있냐. 도미, 도미.
생명체가 없다 지금. 아, 여보세요?
형님,
어,
형님.
어.
지금 홍도 옮겼어요?
안 옮겼어 아직. 여기서 하고 있어. 지금 뭐 밑밥도 안 싣고 왔다 그래가지고 지금.
그 홍도 가시면 형님 선도에 서지 마시고 중간 자리 그 앞에 옆덩이 있잖아.
그래, 알아. 아,
거기 멀리 치지 말고 한 5m만 치시라고.
그래, 알았네.
투제로 쓰시고.
아버지 화이팅!
알았다. 그래. 홍도 가서 죽여야자. 홍도에 가서 죽이자고. 아, 자, 뭐 참도만 80cm 한번 보여줄게. 큰 걸로.
야, 덕가영 안 오는 모양이네 진짜.
오실 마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오실 마음도 없는 것 같은데?
오늘은 장사 안 하는 모양이네 진짜. 뭐요?
돌이 있어야 되는데, 저 새총. 아, 이런 싸가지 없는.
이제 손님 올 시간 다 됐습니다. 아, 우리 덕환 선생님 안 계시니까. 이야. 자, 시작을 알리는 웰컴.